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형입니다. 자, 오늘은 맨몸 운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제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아, 저는 웨이트 할 때 근력이 없어서 맨몸 운동으로 근력을 키우고 헬스장에 가서 나중에 운동하려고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. 자, 여러분들 보시면요, 아무리 근력이 없으신 분들도 웨이트 트레이닝은 다 하실 수 있어요. 왜? 중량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. 원판을 못 들어요. 그럼 원판 빼버리면 돼. 빈봉으로 하셔도 돼요. 빈봉으로 안 돼. 그럼 덤벨 가벼운 걸로 해서 운동을 시키면 돼요. 중량 조절이 가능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집에서 하셔야 될 맨몸 운동은요, 중량 조절이 일 차적으로 안 돼요. 우리 제일 힘든 운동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. 자, 턱걸이, 풀업이라고 하죠. 이거 하실 수 있어요? 이거 만약에 안 돼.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등 운동, 다른 운동 뭐 있어요? 턱걸이가 안 되면. 헬스장에서는 lat pulldown, barbell row, dumbbell row 등등등 중량을 조절하셔가지고 내 근력에 맞는 운동을 본인이 지금 찾아서 하실 수가 있어요. 맨몸 운동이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실 때도 어떻게 보면은 가장 동작이 안 나오고 가장 힘든 운동 중에 하나가 body weight training이에요. 제가 예를 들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가슴 운동의 딥스, 등 운동의 풀업. 쉬워요? 어렵죠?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맨몸 운동으로 근력을 올리고 나서 웨이트 트레이닝 헬스장에 가야지, 순서가 잘못됐어요. 그냥 가세요, 헬스장에. 맨몸 운동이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어떻게 보면은 초보자분들한테는 훨씬 더 어려운 운동이 될 수가 있고 훨씬 더 까다로운 운동이 될 수가 있어요. 아시겠죠? 절대로 쉬운 운동 아니라는 거 꼭 참고를 하시고 그냥 헬스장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뿅.